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
아, 네.
오늘 제목은 기분에 휘둘리지 않는 삶.
네.
예, 여러분 휘둘리면 안 됩니다.
기분에 휘둘리지 않는 삶.
기분에. 제가 뭘 적어놨냐면은 기준에 근거하여 판단해야 한다.
음,
그래야 시간 낭비도 감정적 요동도 줄어든다. 하지만 대부분 기분에 따라 결정한다. 기준이 아니라. 그리고 상황에 휘둘리기 시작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좋은 예가 뭐냐면은 저는 이게 법으로 뭘 만들었으면 좋겠냐면은 그 공무원 시험 보듯이 수능 시험 보듯이 정치인들이 통계 공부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거 못하면은 매일 매맞고, 그다음에 이제 1년 지나마다 그 통계 검증 시험 다시 갱신 시험 보고.
통계 검증 시험.
왜냐면은 왜 데이터를 안 누고 얘기를 하잖아요. 야, 여러분 이 진짜 기준이 얼마나 웃기냐면, 제가 얼마나 여러분 이 통계적 사고를 일취월장에 써놨잖아요. 이게 제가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영상을 하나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어떤 정치인과 어떤 정치인이 소통에 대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 정치인은 1시간에 12번 응답을 했는 질문을 받았는데 이 정치인은 90분 동안 100개의 질문을 받아서 상대가 되냐는 거예요. 좌우 이제 논리에서 이념에서. 그냥 그러면 사람들이 어때요? 와, 그래, 이 사람 소통 안 하네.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음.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100분에, 90분에 100분의 질문을 받으면 1분에 1개의 질문을 대답해야 돼요. 질문 시간이 20초면은 40초 안에 대답을 끝내야 돼요. 무슨 정치적 답변을 해주는데 정치인이 아니 스피드 퀴즈 가족 오락관 찍습니까?
랩하는 것 같아. <laughs> 스피드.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또 그렇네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통계적 사고를 하지 않으면 기준을 가질 수가 없어요.
음,
그다음에 제가 이제 우리는 이제 왜 막 사람들이 물어보죠. 왜 정치적으로 이런 거 안 해주냐, 뭐 이념에 대해서 왜 안 해주냐. 왜냐면 여러분 그게 바른 마음 계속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그거를 여러분 이미 확증 편향이 머릿속에 막 버글버글버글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백날 해도 여러분 보고 싶으면 보지 우리 말 안 들어요. 우리가 한두 개 본 것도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음, 음.
예를 들면은 저랑 고 작가님이 계속 알려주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뭐 세대 전쟁, 그다음에 뭐 성별 전쟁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은 누가 제일 불쌍하냐? 딱 말씀드렸잖아요. 두 가지 그룹이 있는데 20대 남자, 그다음에 그 경력 단절된 30대, 40대 여자분이 제일 불쌍한 거예요. 나머지 계층은 이 두 계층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훨씬 나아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는?
훨씬. 얘가 진짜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여러분 경력 단절 때문에 그 임금 갭이 큰 거지 만약에 경력 단절을 빼는 순간 그게 확 줄어들어요. 진짜 확 줄어들어.
20대는 여자가 더 많이 버니까.
진짜로. 그냥 근데 이게 똑같은 패턴이 어디서 나냐면 우리나라만큼 경력 단절이 심한 데가 일본이에요.
음,
그래서 일본도 남녀 임금 차이가 커요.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래서 어느 강연에 갔어요.
제가 이제 강연에 가면은 한 30분, 1시간 질의응답을 해주면서 제가 이제 그 뭐랄까 그 Q&A 알파고니까 여러분 무엇이든지 물어보라고.
음,
내가 돈 얼마 버는지, 내 세금 얼마나 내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면 물어보다 연애 몇 번인지 뭐 다 물어봐도 된다고.
음, 음,
응? 나 점심 뭐 먹었는지, 판교에 맛집 뭔지 다 물어보라 그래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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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질문을 막 해요. 근데 이제 어떤 여자친구가 저한테 질문을 한 거예요. 왜 대한민국은 남자만 더, 그러니까 왜 여성의 능력이 훨씬 우월함에도 불구하고 남자만 뽑냐. 내가 그래서 정말 안타까웠던 게 왜 안타까운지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 강연에 제가 그 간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강연에 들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회사에서 강연을 들었을 때 그 회사의 강연자의 성별의 100%는 여성이었어요. 심지어 그 회사는 여성만 뽑아요.
음,
근데 그 여성만 뽑는 들어간 회사의 친구, 여성 친구도 왜 남자만 뽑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남자를 뽑아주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터무니없는 사고예요. 그 다음에 이걸 하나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자, 저랑 대화하듯이 강연을 보시면 돼요.
음,
이런 거 여러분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거는 나는 너무 터무니가 없어갖고 기자들이 문제인데 우리나라 임원 중에는 여자가 없대요. 그래서 세상이 불공평하대요. 맞죠? 그런 게 있어요. 왜? 경력단절이 있어서. 그거는 내가 100% 인정한다니까요.
음, 음,
그러면은 진짜 그럼 우리나라에 여성 임원이 없는 게 불공평한 건가를 이제 따져봐야 돼요. 우리나라 여러분 메인 대기업이 다 뭐죠? 거의 80% 이상이 제조업이에요.
음.
그렇죠? 그럼 제조업 하려면 여러분 뭘 해야 되죠? 어느 과에 가야 되죠?
공대 가야 되나?
공대에서 기계과, 제조, 전작과, 건축과.
음, 음,
그럼 거기 이제 입학의 성비를 봅시다. 토목과는 0명일 때도 있어요, 여자가. 기계과는 뭐 90%가 남자, 전자과는 이제 컴퓨터공학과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한 70%가 남자. 그러면은 애초에 회사 들어가는 비율이 어떻겠어요? 그게 정확하게 똑같이 들어간다고 해도 7대 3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경력 단절 때문에 끊어지시니까 어때요?
음.
거기서 또 한 가중이 되면서 그냥 정상적인 구조예요.
가중이 되는 건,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고민해야 되는 건 경력 단절이고, 경력 단절이 육아에서 오는데 지금 제가 볼 때 일반 중소기업이 이게 안타까운 게 이런 거죠. 지금 대기업과 공무원, 대기업도 되게 잘 나가는 대기업 중심으로 2010 몇 년만 해도 남자 우리나라 육아 신청이 빵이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15,000명이 됐어요. 그러면서 왜 경력 단절이 개인으로 봤을 때만 여성한테 문제지만 가족으로 봤을 때 내 아내가 직장을 잃는 게 가족한테 문제가 아닙니까?
음,
문제죠. 그러니까 남자들도 자기 아내가 커리어를 유지해야 수입이 유지가 되잖아요. 왜?
맞아요. 음,
제일 힘든 부분이 한 1세에서 5세까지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라니까요. 유치원 가기 전까지.
음,
그때까지는 의기투합해갖고 키워내면은, 아기를 키워내면 둘 다 경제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게 결국에는요.
음,
왜? 둘 다 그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아이를 그 뭐라 그럴까? 그 돌봐주는 선생님도 고용을 할 수가 있고, 뭐 그 이모도 고용할 수 있고, 뭐 이모 없으면 삼촌도 고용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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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자꾸 그 통계는 안 보고 기준은 없으면서 그냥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예요.
음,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예요. 예? 뭐가 잘못됐지 않았냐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남자친구들은 뭘 봐야 돼요? 경력단절 여성들, 엄마의 고된 삶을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남자친구들은 뭐 돼요?
음.
가부장적, 그 자기가 쓰잘데기 없는 가부장적 마인드를 버려야 되고, 여자친구는 뭘 봐야 돼요? 이 친구들이 국방의 의무를 하는 걸 봐야 돼요. 서로 그렇게 정확하게 통계를 놓고 보면 게임 끝날 문제인데 통계는 없어. 무조건 자기만 힘들고 무조건 세상이 잘못됐어. 터무니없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어려운 것들을 좀 위주로 보면은 솔직히 뭐 그렇게 크게 그것도 아닌데 이제
예. 그러면 내가 또 남자친구들 여기서 좀 디펜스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20대 남자친구가 너무 불쌍해.
불쌍하죠.
그래서 왜냐면은 그거예요. 그 여자친구 말을 제가 이제 없던 얘기 아니 하는 걸 아니니까, 왜 대한민국은 여성이 우월함에도 불구하고 남자, 그 말도 안 되는 헛소리가 뭐냐면, 우리 체인지그라운드는 남자가 3명이고 여자가 12명이에요. 그냥 뽑다 보니까 여자가 많이 뽑힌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러면 남자만 뽑아요? 뭐 우리가 그러니까 군필자만 뽑아요? 아닌 거예요. 필요하면 뽑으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떤 시대가 되냐면은 결국에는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상대적으로 여성 인력이
음.
이제 현장에서 경력단절 때문에 활발하게 필드에서 활동하지 못하는데, 결국에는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여성 인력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기업은 어떻게 돼요? 저절로 도태되게 돼 있어요.
바보지, 바보.
그냥 망하게 돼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옛날 강연에서 말했잖아요. 그 일본에서 무슨 무슨 펀드가 있는데 여성 임원이 많은 그 기업은 그냥 코덱 그 코스피 200 같은 거에 투자한 거랑 여성 임원이 많은 걸로 그 포트폴리오를 짜서 투자한 거, 여성 임원이 많은 거가 잘 됐어요. 그러니까 여성 임원을 잘 활용하는 데는 잘 돼요.
음.
여기서도 근데 내가 또 하나 집어줘야 돼. 그럼 이러면 어떤 논리가 나오냐면은, 거봐라, 여자 많은데 왜 여자 고용 안 하냐. 근데 그 실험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연적으로 여성 임원이 많았을 때만 이 효과가 나오는 거지, 의도적으로 여성 임원의 성비를 늘렸을 때는 이게 잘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잘못 왜곡 기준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냥 자기가 보고 싶은 거에만 그 데이터를 갖다 끌어다 쓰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 회사 보더라도 우리 이제 팀장님이 처음 세워졌는데 우리가 누구 남자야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거기서 잘하니까 된 사람이 팀장이 됐는데 팀장님이 그냥 우연찮게 여자인 거야 그냥. 어? 그냥 중요한 핵심이 뭐냐, 남자 여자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실력이 좋았어. 리더십이 있고, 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우리가 완벽한 공부법에서 강연해드렸잖아요. 이제 아직 이게 올라왔을 때 제가 타이밍은 모르는데 우리가 이게 two track으로 하니까, 여러분, 우리는 인간은 진사회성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성이라는 거를 붕괴시키면은 우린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예.
그 사회성의 시작, 우리가 가족을 구성하고 일단은 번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럼 남자 여자가 만나야 되잖아.
그러니까 난 진짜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그러니까 싸울 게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로서 어떻게 함께 잘 살아갈까를 따져봐야 되는데, 그냥 서로 서로 자기만 힘들고 세상이 썩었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 세상이 나아질 것 같아요? 절대 안 나아져요.
그래서 그냥 이거 바른 마음 짱이라니까요. 보고 싶은 것도 있지만 바른 마음의 뒷부분이 뭐가 나면 집단 스위치, 그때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뭔가 집단화 시키면 거기에 휙 휩쓸리는 거야. 남자, 여자. 그럼 벌써 그냥 거기서 뭔가 자기도 모르게 편이 갈라져 있어. 근데 우리가 가족, 남자 여자 같이 만나서 가족하고 저도 아들 있고 딸 있고 누구 다 그렇잖아. 그러면은 서로가 지금 이 위치에서 뭐를 좀 힘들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다면 그걸 보완해서 서로서 잘 되면 좋잖아.
그럼요.
너 좋네, 내가 좋네, 이게 아닌 거죠. 예.
그 다음에 제가 또 데이터 중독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자가 나는 진짜 난 기자 정신 못 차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여성 임원 비율이 꼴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꼴찌라는 거야. 근데 그 여성 임원 비율이 되게 나쁜 나라 중에 하나가 독일이 있는 거예요. 독일이 있는 거야. 독일이 여러분 그 메르켈 총리가 지금 몇 번을 연임을 했죠, 진짜.
그렇죠.
아예 수장 자체가 여자예요, 진짜.
다음 후계자도 여성이던데.
아, 그래요? 근데 그러면 독일이 후진국이, 아, 뭐 지금 유럽의 최강국인데 지금.
최강국에다가 선진국이지.
그래서 제가 그러면 위키피디아 가서 위키피디아 Germany라고, economy 어쩌고저쩌고 Germany라고 치면은 그 산업의 인더스트리 비율이 나와요. 아니나 다를까 제조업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으니까 당연히 여성 임원 비율이 적은 거예요. 맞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뭐 잘못된 건데 어떻게 뭐 잘못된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남성성 여성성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남자애들 이렇게 뭐 만드는 거 좋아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게. 그러다 보니까 뭐 기획가하고 뭐 전작가하고 뭐 그렇게 가는 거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부터 만약에 그렇게 차분차분 따져봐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썩었대. 독일이 얼마나 민주적인 나라고 얼마나 진짜 합리적인 나라고 얼마나 선진국인데 거기도 상위권이에요. 10위 안에 있더라고요. 난 궁금했던 거예요, 그게. 그런 게 여러분 위키피디아만 까도 다 나오는데 그런 거 따져보는 거 없이 그냥 나만 맞고 내 기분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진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기준을 갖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기분에 따라 판단하면 여러분 인생이 그냥 휘둘리는 정도가 아니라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진짜 앞으로 여러분 이 강연을 보시고 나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할 것인가. 특히 가장 좋은 거는 통계를 보는 겁니다. 통계. 통계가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통계도 뭐랄까 뭐 이렇게 사각지대가 있고 통계가 모든 걸 반영할 수 없지만 최선이에요. 최선. 그러니까 뭐랄까 완벽은 아니고 최선이에요, 통계. 그 다음에 최악을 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기준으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그래서 또 거기 플러스 따뜻한 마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좀 이 사회 속에서 사회의 어떤 구조상 어쩔 수 없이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마인드를 하면서 통계를 보게 되면 좀 더 생산성 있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강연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즐거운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